네, 안녕하세요. HereWeAre로 돌아온 썸머퀸 애슐리입니다. 썸머퀸, 썸머퀸, 네, 하면 딱 애슐리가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썸머퀸, 네.
애슐리 화이팅!
파이팅! 아픔과 슬픔 찾을 수 없어. 너로 인해 전부 out of control, oh yeah. 이대로 내게 멈춰줘. I never leave, have to stay. 매일 나를 밝혀줘. 너만이 일어나 피어나게 해. 지금 <laughs> 사실 무대 오르기 전까지도 제가 정말 솔로로 데뷔한다는 게 실감이 안 났는데 너무 어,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해서 어제 잠도 잘 못 자고 뭔가 다시 데뷔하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아, 너무 행복하고 지금 좋습니다.
네. 네.
Every day, every night 아침부터 오늘은 마지막까지 나는 너로 채워져. Yeah, here we are. 이대로 날 비춰내 here we are. 더 이상 no worry now here we are.
어, 이제 저의 첫 솔로 앨범 Here We Are는 휴양지의 낮과 밤을 얘기한 곡, 어, 앨범인데요.
네.
이제 Answer이 뭔가 매혹적인 여름의 밤을 얘기하고 있다면 Here We Are는 이제 뜨거운 여름의 낮을 이야기하는 그런 곡입니다.
네.
네, 이제 가사에 어, 너, 너를 나를 밝혀줘, 너만이 어, 나의 빛이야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안무 단장님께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빛, 불빛처럼 어, 이렇게 안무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 제가 거기에다가 제 마음대로 이름을 줬는데 제가 한국 이름이 본명이 최빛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빛나춤으로 네, 지어봤습니다. 무대 음악 방송에서 오 위 안에 들게. 네, 네.
음악방송에서 오 위 안에 들면
들면 어, 팬들과 함께 애슐리를 가서 제가 밥을 쏘겠습니다.
어 진짜 어 애슐리에 가서 몇, 몇 명이요?
네, 네. 그냥 본방사수, 아, 아, 무대 바로 보러 와주신 팬들, 어, 네, 공방 오신 팬분들 스무 명?
어, 공방 오신. 네.
스무 명? 열 명? 스무 명?
어, 네. 대표님이 어, 어, 네.
스무 명, 네, 스무 명, 스무 명 오케이 하셨습니다.
날 아득하게 만들어 눈앞을 가린 듯 두근대게 만드는 듯해. Here we are. 이대로 날 비춰내 here we are.
슐리 언니가 오랜 시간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네.
그래서 떨지 말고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 이번 여름에 차세대 주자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제 간절한 바람은 레이디스코드 애슐리가 레스토랑 애슐리보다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나도, 나도.
<laughs> 네.
화이팅!
어.
어, 활동 목표는 이제 더 많은 분들께 애슐리라는 어, 가수가 있다는 걸 각인시켜드리고 싶고, 솔직히 소, 소정이가 얘기하기도 전에 어, 이번 목표가 있다면 어떤 각오가 있냐라고 생각했을 때 솔직히 저도 애슐리를 검색창에 검색했을 때 제가 먼저 나오는 게 너무 어, 그걸 바람, 바람이었거든요.
네. 네.
왜냐면 항상 댓글들 보면 한두 개는 항상 어, 나 어제 애슐리 갔었는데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내, 어, 내가 언젠간 어, 애슐리 패밀리 레스토랑 애슐리보다는 어, 이제 가수 애슐리가 좀 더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어.
<laughs> 그렇습니다.
네.
더 이상 no worry now here we are.